네, 일본 과자 중에 진짜 유명한 과자입니다. 자가리코.
그쵸.
다 드셔보셨죠?
<laughs> 그럼요.
일본 가서? 예. 그 중에 한국에 수입된 것도 있어요. 근데 보통 이게 빨간색하고 이게 초록색 이런 게 많이 수입돼 있고 여기 보는 다른 맛들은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초록색. 맞아, 맞아.
도대체 무슨 맛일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한번 맛을 보고 어떤 맛이다 말씀드릴 테니까요.
우리가
일본 가서 사실 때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아요. 다 호불호가 좀 갈리잖아요.
맞아요.
그쵸.
저는 또 짭조름한 걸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담백한 이런 샐러드.
음. 샐러드.
맞아. 이건 진짜 스테디셀러야.
그러니까요.
자, 드셔보시죠.
근데 이게 채소가 들어갔기 때문에 패킹도 초록색으로 한 것 같아요. 그쵸? 얘는 뭐가 다른지 한번 뜯어볼게요.
얘도 사라다 맛인데, 그쵸?
사라다 맛 똑같은데, 아, 얘는 가늘어요.
음.
얇은 버전이네.
음. 더 바삭하겠다. 그쵸?
두께가 좀 길이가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
음. 전 이게 더 좋아요. 식감이.
아, 그래요?
더 바삭하지 않아요?
그러네.
음.
얇으니까 더 바삭하네요.
그러니까. 음.
같은 맛이긴 한데 얘가 조금 더 바삭바삭 이런 느낌?
그러니까.
근데 또 담백하기는 얘가 감자가 많이 들어가니까 담백한 것도 얘가 담백하네. 얘는 바삭하니까 이제 고소한 느낌이 많고, 그쵸?
우리 또 맛있는 스테디셀러 중에 하나.
아, 이거 완전 스테디셀러. 치즈.
저는 진짜 요 두 가지는 진짜 많이 먹어본 것 같아요.
저는 이걸 많이 먹었어요.
아,
사실은 치즈를
치즈
치즈를.
좋아해서.
안주로.
네.
<laughs>
<laughs> 어떻게 하셨을까?
치즈가 막 묻어있다. 그죠?
여기 노랗게 뭐 묻어있어. 그래, 이 맛이야.
맛있다. <laughs> 맞아, 맞아.
이 맛이야.
나는 이게 짜요.
전 좋아요. 짭조름. 맛있다.
어우, 그만 먹어.
그 정도로?
짜.
<laughs> 술이랑 같이 드셔야겠네. <laughs>
<laughs>
그러면 얘도 짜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명란이 들어있고 명란 버터의 맛이에요. 그런데 저도 안 먹어보긴 했지만 제 생각에 이것도 짜지 않을까라는 추측.
그쵸. 명란
아, 여기 명란이 보이네요.
명란 버터.
그러니까.
알이
그쵸?
핑크 색깔이
있네.
알알이.
핑크 알이 있네.
쩍쩍쩍쩍 붙어 있어. 안 짜.
안 짠데?
안 짠데요?
의외로 괜찮은데?
맛있다.
맛있다.
되게 담백한데요?
아, 근데
약간 명란의 그 특유의 그 맛이
향을.
맞아.
끝맛에서 느껴지네요.
약간 그 어류의 <laughs> 그런 맛이
약간
바다맛?
나. 바다 맛이 나.
<laughs>
끝에 올라와요.
안 짜요. 안 짜고, 근데 명란 향이 확 올라온다.
그러니까.
나중에.
얘는 어르신들 좋아하시겠다. 그쵸? 술안주로도 좋을 것 같고.
아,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귀엽다.
핑크?
너무 귀엽다.
핑크핑크.
근데 이거 술안주로도 좋을 것 같고.
좋을 것 같아요. 맥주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나는 우리 애들도 좋아할 것 같아. 감자칩 되게 좋아하잖아요. 포카칩 이런 거.
맞아.
근데 그런 맛인데 이렇게 딱 들어있으니까 하나씩 집어먹기 너무 좋고.
우리 애들도. 맞아요, 맞아요.
그죠?
편하잖아요. 조그맣고.
남은 거 싸드릴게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요건 또 같은 명란이 들어있는데 명란 치즈 몬자야끼라고 해서 몬자야끼
음.
몬자야끼 또 뭐야?
몬자야끼?
들어봤어요? 오코노미야끼는 알아요?
알죠. 그거 모르는 사람이 없지.
어, 알죠, 알죠. 어, 많이 먹어봤지.
오코노미야끼 오사카가 원래 고향이래요.
아, 아.
근데 도쿄에서 오사카의 유명한 오코노미야끼를 보고 우리도 비슷한 걸 만들어야겠다.
음,
그래서 몬자야끼라 그래서 다 다져서. 그러니까 오코노미야끼는 다 채를 썰잖아.
어, 양배추랑, 그쵸.
양배추 채, 뭐 당근 채. 근데 이거는 완전 거의 다지다시피 해가지고 이렇게 부침개
응.
어, 죽
아,
형식으로 부쳐놓은
형태
이 그림이
거예요.
아니야, 죽?
있네. 그죠?
그림 있죠?
어. 어, 근데 비주얼은 좀,
음,
그러니까 좀 그쵸?
<laughs> 다
저도 좀
꿀꿀이죽 느낌이야?
다져놓으니까.
다져놓으니까 좀 그렇긴 한데. 그래서 이게 몬자야끼 맛이라는데 어떤 맛인지 한번 자 드셔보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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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얘가 색깔이 까맣다. 약간 꺼무잡잡하다.
음.
뭔 맛이야? 정체성을 모르겠는데?
약간 카레 맛 나지 않아요?
카레 맛 난다.
음. 아닌가?
짭조름해요. 이건 짭조름해. 근데 좀 낯선 맛이다.
근데 낯설다.
잘 모르겠다.
음.
근데 뭔지 모르겠다 사실 나도.
짬뽕된 맛이에요. 이것저것.
아 맞아.
그쵸?
그 말이 딱 맞. 모든 걸 다 짬뽕 해놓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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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꿀꿀이 느낌.
맛인데 그래서 딱히 <laughs> 맞다. 그래서 딱히 뭐라고 말을 못 하겠어.
음, 음.
오만 거 다 들어간 것 같아. 명란 들어가고 뭐도 들어가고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지금? 모양을 보아하니?
그죠? 명란 치즈 몬자야끼니까 명란도 넣고 치즈도 넣고
치즈도 있고 명란도 있고 그리고 야채인가 봐요. 야채도 약간 들어있는데요.
아, 모든 맛을 다 섞었나 보다.
그리고 카레 향도 나.
어, 그죠?
카레 향도 나.
아, 나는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음, 음.
조용히 내려놓으셨어요.
좀 세다.
<laughs> 졸리님 조용히 내려놓으셨어요. 컷.
거부당했어.
<laughs>
<laughs> 아, 요거 맛있을 것 같아, 저는. 감자 버터.
감자 버터.
음.
감자 버터. 감자랑 버터랑 만나서 맛없을 수가 없죠.
자, 하나씩 집으시죠.
그러니까.
근데 이게 야채가 있나?
근데 일단 1번.
그쵸?
향이 버터 향이 확 나. 맡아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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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버터 향이 나.
얘는 정말 바삭하다.
음,
확실한 건 안 짠데 끝에 가서 버터 향이 확 나는.
음, 음, 음.
처음에 먹을 땐 감자야.
이게 약간 익숙한 맛이에요, 사실.
그래서
우리 국내에서도 다른 감자 맛
맞아.
과자들 맛이죠.
근데 얘가 풍미가 좋은데요?
약간 버터 향이 나나 보다.
풍미가 좋아요. 버터 향이 확 나요.
음, 음, 음.
입안 가득 진짜 뭐랄까 고소한 맛, 약간 짭조름한 맛 이게 쫙 퍼지는데요?
음,
짭조름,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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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발견.
근데 재발견.
괜찮네.
많이 먹으라 그러면 좀 약간 느끼할 수도 있어.
좀 느끼해.
이거
끝향이, 그죠? 어, 어.
끝에가.
짜. 기본 짜.
근데 생각보다 많이 짜진 않아.
너무 많이 짜진 않아요.
이거 치즈보단 덜 짜. 얘가 더 짠 것 같고, 얘는
그쵸.
치즈는 짜다.
음.
얘보다 얘는 덜, 얘도 짜.
얘도 짜고.
네네네네.
이 두 개는 짜고, 얘는 의외로 안 짜고, 얘도 의외로 안 짜고.
음, 음, 음.
하나 맞아 먹어볼까요?
맞아, 맞아. 얘는 규슈 쇼유, 그러니까 간장.
아, 규슈 지방의 간장.
규슈 지방의 간장이 유명한가 보죠?
그런가 보네요.
<laughs> 이름만으로도 조금 짤 것 같긴 한데 간장이라서.
간장?
소금 대신 간장을 넣었나?
이거 설마 간장 덩어리 아니겠지?
아, 설마,
새까만 거. <laughs>
<laughs> 근데 약간 그죠?
설마. 근데 간장 향이 난다.
간장만 감자에 간장을 찍어 먹는.
완전 간장 맛인데요.
<laughs>
어우, 냄새로도 간장 냄새가 나.
최고로
색깔도.
이건 누구 드려야지? 우리 엄마 드려야 되나? 아이고.
너무 특이하다.
특이하다.
오히려 얘보다 더 특이한 것 같아요, 저는.
난 몬자야끼가 차라리 덜 특이한 것 같아.
그죠? 오.
얘는 과자 같은데,
네.
와.
얘 진짜 감자 과자를 간장에 찍어 먹는 느낌, 살짝.
근데 간장이 많이 찍혔어.
아니, 근데 맛이 없진 않아요. 맛이 없진 않는데 이 과자에서 간장 맛이 나니까 굉장히
아, 맛이 없진 않아.
그니까요.
낯선
우리에겐
그니까.
접근인 거지.
낯설다.
맛이 없진 않아요. 그냥 한 번쯤 궁금하면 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맛이 나쁘진 않아요.
맞아, 맞아.
나쁘진 않아요.
근데 낯설긴 하다.
근데 낯설어. 맞아.
Worst 하나씩 뽑아볼까요?
준비. 하나, 둘, 셋. 이거.
나는 근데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의외로?
오, 은근 취향이 맞으셨나 보다.
나는 이게 그렇게 짠 것도 아니고
너무 생소했어요, 저는.
나도.
예상치 못했던 과자의 맛.
간장 향이랑 약간 맛이 나서 그렇지 괜찮아요.
그럼 우리 one pick 하나 해볼까? 하나씩? 오드리님부터 one pick.
나는 사실 요 빨강이랑 초록은 제가 좀 많이 먹어봐서 오늘의 one pick은 저는
명란버터. One pick.
나도 명란버터.
나도. 어떡하지? 나도 명란버터.
사랑이 핑크핑크.
이게 가운데가 비어가지고 더 바삭하고 이 버터 향이 굉장히 좋네요.
그니까.
근데 이거는 순전히 우리가 한두 개 먹었을 때 많이 먹으면 책임 못 집니다.
맞습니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저희의 개인적인 의견이 들어가 있다는 거. 단지 저희는 맛에 대한 비교는 다 해드렸으니까 이제 일본 여행 가시면은 한번 사서 드셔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빨리 끝내고 뭐 입 좀 맥주든 물이든 먹자.
맥주 좀. <laughs>
<laughs>
<laughs> 자, 그럼 빨리 끝낼게요. 여러분, 안녕!